제한 효소는 인식서열을 발견하면 그 부위를 절단합니다. 이때 인식서열은 토마토, 기러기, 스위스처럼 거꾸로 읽어도 그대로인 회문구조를 갖습니다. 회문구조와 상보성이 동시에 적용되면 인식서열의 정중앙을 기준으로 점대칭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생성된 조각의 염기수를 셀 때 잘려나간 모양에서 염기수를 그대로 세는 것이 아니라 대칭 구조임을 이용해서 삐죽 나온 에이지를 이렇게 집어넣어서 조각의 모양을 직사각형으로 생각함과 동시에 제한 요소의 절단 모양 역시 수직 일직선으로 생각해서 조각의 염기수를 셀 수 있습니다. 제한 요소의 인식서열이 상보성과 대칭성을 띈다는 것, 그래서 직사각형으로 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요. 문제풀이는 당연히 알려진 정보부터 확인합니다. 그 내용이라 하면 먼저 전체 가닥에 각 제한 요소의 인식서열이 몇 개씩 존재하는지, 즉 각각의 제한 요소의 절단 횟수를 알아야 합니다. 생성되는 조각의 수는 가닥이 제한 요소에 의해 n번 절단될 때 엔 플러스 일 개의 조각이 생성됩니다. 어떤 제한 요소의 인식서열이 한 개 존재해서 일 회 절단된다면 전체 가닥은 두 개의 조각으로 나뉠 거고요. 인식서열이 두 개 있어서 두 번 절단된다면 전체 가닥은 세 개의 조각으로 날 겁니다. 또 각 조각마다의 염기수가 제시되는데 이를 통해 인식서열을 찾을 때는 가닥의 양쪽 끝에서부터 그리고 수, 어, 조각의 크기가 작은 것부터 순서대로 찾아가는 겁니다. 만약에 이렇게 풀었는데 양쪽에 작은 조각이 있지 않았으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이 된다면 그건 일단 걱정하지 맙시다. 바로 드러나지 않게 문제를 냈다면 다른 조건이 쉽든 다른 문제가 쉽든 해서 이 문제의 시간을 충분히 드릴 수 있도록 어, 밸런스를 맞출 겁니다. 예를 들어서 표에서 이런 정보를 줬다면 인식서열이 두 개 있구나를 알 수 있고 어, 왼쪽부터 열네 개를 세워서 여기 인식서열이 있는가 살펴보고 없으면 오른쪽에 열네 개를 세워서 살펴본 다음에 만약에 없는 경우에 왼쪽부터 다시 이십육, 오른쪽 이십육 이렇게 인식서열을 찾아갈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운 좋게 왼쪽부터 찾았는데 왼쪽에 십사 번째 염기쌍에 인식서열이 발견되었고 그 제한 요소의 이름이 피브이유 원이라면 이렇게 약자로 P라고 적겠습니다. 어, 여기까지가 문제를 푸는 큰 틀이고요. 나머지는 문제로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X는 서른한 개 염기쌍이고 기역, 니은, 디귿, 리을로 숨겨놨다. 그래도 문제가 착한 거는 오 번, 삼 번 방향을 줬어요.
제한 효소가 네 개가 있고 표로 갔더니 생성된 조각수가 두 개, 두 개, 두 개, 세 개니까 인식서열 개수가 이렇게 되겠다. 인식서열을 전부 다 알고 있으니까 지지에이를 찾는다든가 좀 더 쉬운 가닥인 씨씨씨 지지지를 찾는다. 당연히 이런 풀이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 문제들이 전체 가닥의 일부를 가려놓고서 문제를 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대비를 해야겠지. 그래서 인식서열을 곧장 찾고 싶은 유혹은 있지만 어, 표를 해석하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표에서 알려준 거라고는 어, 사 번에서 전체 정보를 다 줬네. 이 제한 요소를 S라 부를게요. 자, S는 두 번 자를 건데 이십, 이십, 이십이래. 그 말은 쌍으로 바꾸면 열 쌍, 열 쌍, 열한 쌍인 거잖아요. 그래서 왼쪽부터 열 개를 세워볼게요. 자, 하나, 둘, 여기 열 개죠. 자, 그었는데 리을, 리을, 리을이 네 개네? 이게 아니잖아. 그래서 옆으로 곁눈질을 해봤더니 아, 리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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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은, 니은, 니은 여기 있네. 사실 이건 얻어 걸린 거죠. 제가 문제풀이를 어떻게 하라 했냐면 작은 숫자부터 양 끝으로 가면서 좁혀나가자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십과 십일이 너무 가까운 숫자다 보니까 옆에 살짝 보여서 아, 이런 식으로 찾을 수 있었다. 그럼 왼쪽부터 열한 쌍을 세서 왔으니까 열한 개 적어두고 위에 S라고 적겠습니다. 그럼 이제 너무 쉽지. 열한 쌍을 찾았으니까 남은 이십, 이십이라는 조각을 찾으면 되는데 열 쌍씩 끊어서 세, 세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십일에서 이십일까지 가서 여기겠죠. 이십일, S를 적어줍니다. S가 절단하는 부위는 두 부위라 했고, 두 개라 했고, 내가 맞게 잘 찾았는지를 어, 점검하는 방법은 십일 쌍, 그리고 십일에서 이십일까지 십 쌍, 열 쌍, 그리고 이십일에서 총 서른한 쌍이니까 열 쌍 맞다. 아, 나는 S의 두 부위를 정확하게 찾았구나. 이렇게 체크하시는 겁니다. S의 부위를 찾으면서 서열까지 알아버렸으니까 리을이 C고 니은이 G인 것도 알겠죠. 그럼 또다시 유혹이 찾아와. 리을, 니은까지 알아버렸으니까 나머지 인식서열을 찾는 게 더 빨라졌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밤 에이치 원은 지지가 있으니까 니은, 니은으로 붙어있는 걸 찾으면 되는 거예요. 저도 너무 하고 싶은데 오늘은 시험관 오 번을 먼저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주어진 가닥이 가려져 있더라도 표를 해석하는 능력을 길러야 되니까. 자, 그럼 시험관 오 번으로 갔을 때, 어, 생성되는 조각수가 세 개래요. 그 말은 인식 부위가 두 개라는 소리인데 이 이라는 숫자가 제한효소 두 종류가 하나씩 있어서 염기서열이, 인식서열이 두 개가 있는 건지 아니면 두 개 자르는 놈이 하나 있어가지고 혼자서 되는 건지 이것도 따져봐야 하는데 만약에 이 혼자 하는 거면 S밖에 없죠. 그러면 시험관 사 번하고 결과가 똑같아지잖아. 그러니까 이건 아니구나. 즉 두 종류가 섞여 있다. 여기까지 판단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팔, 이십사, 삼십, 네 쌍, 열두 쌍, 열다섯 쌍을 작은 수부터 양 끝에서 찾겠습니다. 자, 왼쪽부터 찾으면 여긴데 인식서열이 디귿, 니은, 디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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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역, 기역이잖아.
이걸 찾아볼까? 디귿, 니은, 디귿은 얘 아닐까? 비지엘투? 아, 이거는 살펴볼 필요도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어, 인식서열은 점대칭 구조라 했었죠. 회문 구조라 했었는데 디귿, 니은, 디귿은 어, 예를 들면 A, B, A 이런 꼴인데 뒤에 부분 기역, 디귿, 기역, 기역이 전혀 대칭 구조가 아닙니다. 아, 따라서 아, 여기가 아니구나를 알 수 있겠고, 이번에 오른쪽에서 네 쌍을 세봐야겠지. 자, 그거 봤어요. 그랬더니 디귿, 니은, 디귿, 기역, 리을, 기역이니까 얘가 맞네. 비지엘투, B가 두 개니까 전 비지라 쓰겠습니다. 자, 네 쌍, 네 쌍을 서른하나에서 뺐으니까 이십칠, 위에는 비지. 그럼 마저 찾아봐야겠죠. 어, 그러면 열두 쌍, 열다섯 쌍 중에 더 작은 숫자인 열두 쌍, 이십칠에서 열두 쌍을 세면 어, 십오 칸으로 가야겠죠? 자, 비지랑 S 사이가 지금 여섯 칸 차이 나죠. 그러니까 이거에 도움을 받는 거예요. 여기가 여섯 개 차이 나고 난 지금 여섯 칸 더 가야 되니까 여기겠네. 여기에 십오 적어주고 맞는지 확인해 볼게요. 니은, 니은, 디귿, 기역, 리을, 리을. 아, 가능한 거는 밤 에이치 원이다. 여기서 확정도 되죠. 니은이 G니까 맞네. 디귿이 A고 기역이 T구나. 물론 이 방법도 있다고 했었어요. 실전에선 이것도 어, 보조를 해줘야겠죠. 자, 십오인 위치에 찾았습니다. 여기다가 밤 에이치 원이니까 비에이치. 그러면 맞게 했는지 체크하는 방법은 뭐라 했냐면 비지에 이십칠 적었으니까 오른쪽인 네 쌍이 맞아요. 그리고 이십칠에서 십오까지는 열두 쌍이 맞죠. 그러면 십오에서 영까지는 열다섯 쌍이 맞죠. 따라서 오 번 시험관에서 얘기하는 조각수, 조각의 염기수 팔, 이십사, 삼십이, 네 쌍, 열두 쌍, 열다섯 쌍이라는 게 정확하게 맞아 떨어집니다. 자, 그럼 내가 여기서 오 번 시험관에서 사용했던 제한 효소는 비지엘투하고 밤 에이치 원이구나. 이놈 두 개다. 이제 이코 알원만 찾으면 되는데, 만약에 선지에서 물어보면 그때가 찾는 거죠. 전 코돈도 이렇게 풀 거고 샤가프도 이렇게 풀 거고 하디도 이렇게 풀 겁니다. 물어보지 않으면 나 같으면 일단 문제 풀러 갈 거예요. 자, 기역선지. 기역은 타이민이다. 맞고요. 시험관 일에서 시험관 일은 밤 에이치 원, 비에이치를 찾아야겠지? 염기수가 삼십 개, 아, 열다섯 쌍 맞죠? 제가 마지막에 찾았던 제한효소의 인식서열입니다. 자, 디귿. 시험관 오에 첨가한 제한효소는 비지엘투와 이코알원이 아니라 밤 에이치 원이었습니다. 자, 디귿은 틀렸다. 오른쪽 문제입니다. X는 사십 개 염기쌍이고 양쪽에 다섯 쌍씩을 줬고 가운데 삼십 쌍을 비워두겠다. 제한 요소는 네 개가 있고 인식서열은 두 개, 두 개, 한 개, 한 개다. 표로 갔는데 조각의 염기수를 되게 많이 줬죠. 근데 여기서 인식서열이 두 개짜리인 걸 먼저 본다는 거는 좀 바보 같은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왼쪽 문제랑 다르게 가운데 가닥을 너무 비워놨어. 그래서 제가 말했던 작은 숫자부터 양끝을 좁혀나간다? 그 문제풀이를 지금 쓸 수가 없겠죠. 예를 들어 십육이라는 놈을 여덟 쌍으로 읽어서 여덟 쌍을 찾아볼까? 내가 어떻게 알아? 물음표인데.
그래서 이걸 시도해보기보다는 알 수 있는 거, 제가 말씀드렸죠? 내용에 알려진 것부터 보자. 그래서 자연스럽게 시험관 삼, 사에 눈이 더 먼저 갑니다. 예를 들어 R이라는 제한 효소는 열일곱 쌍과 스물세 쌍을 가로지른다. 그 와중에 사 번 시험관에서 X라는 제한 효소는 십팔과 이십이로 가로지른다. 아, 그러면 둘의 인식서열은 한 칸 차이인가? 그게 궁금해서 제가 가봤어요. 지티에이치가 혹시 여기 겹치는가? 한 칸 차이로 만들 수 있는가? 전혀 그렇지 않죠. 아, 그래서 둘이 한 칸 차이 나는 게 아니라 다섯 칸 차이 나겠네. 십칠, 이십이, 이십삼, 십팔. 둘의 절단 위치는 다섯 쌍 차이 나겠구나. 물론 오 번, 삼 번 방향은 아직 모릅니다. 십칠, 이십삼인지 이십삼, 십칠인지는 이따 가봐야 아는 거죠. 그럼 대충 R과 X에 대한 시험관 삼, 사 해석이 끝났으니까 시험관 오 번으로 가요. 왜냐하면 아까는 일 번, 이 번은 패스했었는데 일 번, 이 번 단독으로는 알 수가 없다 이거야. 근데 나는 지금 삼, 사에 대한 정보가, 시험관 삼, 사에 대한 정보가 생겼으니까 오 번, 육 번이 비교적 알려진 정보가 맞죠. 자, 오 번 시험관이 제일 알려진 정보네요. 육 번에 비해서는. 그래서 보자. P랑 X를 같이 넣어줬다. 십사, 십팔, 이십이, 이십육이라는데 P로 잘랐을 때는 십사, 이십육이라는 숫자가 그대로 보존되고 있죠. 이거 굉장한 힌트를 준 겁니다. 왜냐하면 일곱 쌍 양 끝에는 열세 쌍, P가 이렇게 자르는데 그 사이에 스무 쌍이 있는 것을 X가 잘랐다라고 보는 거죠. 왜냐하면 일곱 쌍과 열세 쌍이 보존됐다는 말은 아, 양 끝에 존재하고 X가 그 사이를 가로질렀으니까 양 끝에 애들은 보존이 된 거구나. 근데 사 번 시험관에서 X는 십팔과 이십이로 쪼개야 된다며. 그래서 이 스무 쌍도 알 수 있어요. 십일과 구로 쪼개져야 십팔, 이십이가 된다는 것을. 얘도 마찬가지로 오 번, 삼 번 방향은 아직 모릅니다. 근데 잘 봐라. 십팔, 이십이로 X가 쪼개고 있는데 아까 얘기했던 삼 번 시험관에서 R의 저-, 위치는, 절단 위치는 X와 다섯 칸 차이 난다 했죠. 그래서 아, R은 여기겠구나. 이십삼, 십칠. 이걸 빠르게 정리하면 피 칠, X 십팔, R 이십삼, 그리고 열세 쌍이 오른쪽에서 센 거니까 사십에서 십삼을 뺀 이십칠이 P가 되겠죠. 이 서로 간의 상대적인 위치는 맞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아직도 모르는 건 왼쪽에 일곱 쌍을 뺀 건지 오른쪽에 일곱 쌍을 뺀 건지 이 P의 위치를 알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서야, 어, 인식서열을 가닥에서 발견해 볼까? 이런 고민을 해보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께 바라는 건 시작하자마자 무작정 인식서열 찾아볼까? 덤벼드는 게 아니라 방금 했던 제 표 해석 있죠? 표 해석을 충분히 할 줄 아는 피지컬을 길러놓고 그 다음에서야 인식서열을 찾는 어, 시도를 하라 이거죠. 표 해석이 충분히 숙달되어야 됩니다. 그럼 나 P 어딘지 찾아볼게. 왼쪽에서 일곱 쌍 쓰면은 두 칸 가서 일곱 쌍. 이게 가능할까? 씨지에이죠. 가능하네. 혹시 모순이 뜰까봐 어, 양쪽 다 해볼게요. 일곱 쌍이 되나? 두 칸 떼고 그럼 여기 티씨지 와야 되죠. 이거 안 되네. 아, 그럼 난 정확하게 찾았네. 운이 좋게도 내가 그려놓은 그림 그대로 방향이 맞았습니다. 운이 안 좋았으면 빨리 반대로 적어주면 되는 거겠지? 그럼 이제 채워 넣어볼게요. 일곱 쌍 자리에 P고 씨지에이, 티씨지 여기까지 열 쌍이고 여덟 칸 더 가서 어딘가 열여덟 쌍 자리에 X, X의 서열은 씨티씨지에이지. X에서 다섯 칸 가야 되니까 여기서 두 칸 더 가서 R, R은 스물세 쌍 자리에 있고 다섯 칸 중에 세 칸은 알았고요. R의 인식 서열이 지티니까 지티에이씨 적어줍니다. R에서 네 칸 더 가면 P 자리래. 이렇게 떨어지겠지? 씨지에이, 티씨지 이십칠. 자, 막 적다 보니까 여기 다섯 개가 들어와야 되는데 어, 공간이 좀 부족합니다. 양해해주세요. 왜 아직도 빈칸이 남았을까? 그거는 일 번 시험관의 해석이 전혀 안 됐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작은 숫자부터 여덟 쌍부터 양끝을 찾을 건데 왼쪽에 P가 버티고 있으니까 여긴 아니겠고 오른쪽 끝을 공략해 보겠다. 자, 여기서 갈림길이 있어요. 이 시점에서 제가 생각나는 풀이는 두 가지인데 일 번 시험관에서 작은 숫자부터 접근하는 게 제 원칙이라 했죠. 그런데 지금 왼쪽은 안 된다는 거 알았어. 여덟 쌍이 안 되는 거 알았고 오른쪽이 여덟 쌍을 하려면 저 빈칸에 내가 우겨 넣어야 돼. 그 말은 뭐냐면 사실 맞는지 모르는, 맞, 맞는지 아닌지를 모르는 채로 푸는 거예요. 그럼 위험한 거잖아. 모순이 뜰 수 있으니까. 그 길을 택할 건지 아니면 다른 생각은 잠깐 해볼게요. 아, 나한테 알려진 거는 열여덟, 열아홉 쌍일 수도 있겠는데? 양 끝에서 열아홉 쌍을 먼저 볼까? 그 말은 중앙에 위치한 서열을 몽땅 알고 있기 때문에 이코 알원이 여기 올 수 있을까? 십구라는 놈이 올 수 있을까? 보니까 에이에이티티가 전혀 안 보이죠? 아, 이래서 안 되는구나. 잠깐 생각해 봤습니다. 여덟 쌍부터 양 끝으로 좁혀나가는 게 원칙입니다만 문제 풀다 보니까 정중앙에 대한 정보가 너무 많았고 내용이 알려진 것부터 보려는 시도 덕분에 열아홉 쌍의 가운데에 인식서열이 있으면 어떨까? 양 끝에서 열아홉 쌍을 세워보면 어떨까? 라는 시도를 해봤는데 그럴 수 없구나. 열아홉 쌍은 양 끝에서부터 열아홉 쌍을 세는 게 아니라 이코 알원의 인식서열 두 개, 두 절단 위치를 딱딱 골랐을 때 그 사이에 낑긴 게 열아홉 쌍이겠구나.
여기까지 판단했다면 당신은 오십 점을 받을 사람입니다. 자, 방금 내용은 조금 어려운 내용이었고요. 원칙대로 할게요. 여덟 쌍 시도를 해볼게요. 자, 이 자리가 조금 좁지만 이렇게 적을게요. 삼십이. 오른쪽에서 여덟 쌍을 뺐다는 소리죠. 이. 그리고 양 끝으로, 어, G, A, A, T, T, C. 그럼 오른쪽에 여덟 쌍은 다 찾은 거고, 이십칠과 삼십이 사이가 다섯 쌍이니까 아, 이 G가 겹치는 거고 여기도 다 채웠다. 여기까지 모순이 없네요. 그대로 밀고 갈게요. 여덟 쌍 셌고 그 다음 작은 숫자인 이십육, 시험관에 이십육이라는 숫자 열세 쌍. 자, 그럼 삼십이에서 열세 쌍 더 갈 거니까 십구 자리에 이가 적힐 수 있느냐를 봐야 되는데 아까 말했듯이 에이에이티씨가 안 보이기 때문에 안 되는구나. 그럼 여기가 아니고 삼십이에서 열아홉 칸을 간 십삼 자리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공간이 협소해서 서열을 적진 않겠습니다. 자, 문제 풀어갈게요. 기역, 엑스 원에는 염기서열이 지티에이씨지인 부위가 있다. 눈으로 찾아보면 지티에이씨지 여기 있죠? 기역 맞고요. 자, 이에서 생성된 스물여섯 개 조각은 열세 쌍짜리는 어디 있는 거냐면 이십칠이라고 적혀있는 절단 위치의 오른쪽 부분이죠. 그때 A가 몇 개냐? 염기쌍이기 때문에 A와 T의 개수를 몽땅 세주면 그게 A의 개수일 겁니다. 이해되셨죠? 상보적이니까, 염기쌍이니까 여기 적혀있는 게 T라면 반대쪽 가닥에는 A가 적혀있을 거고 이 가닥에 A라 적혀있으면 A가 적혀있는 거죠. 세볼게요. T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야? 왜 이렇게 숫자를 못 세는 거예요? 그죠? 자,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여기 있죠? 이렇게 맞습니다. 잘못 세서 틀릴 뻔했네. 하나씩 놓쳐가지고. 자, 육 번에서 열 쌍짜리 조각이 있느냐? R과 E를 보래. R 여기 있고, 아, 여기 있네. 십삼과 이십삼 사이에 열 쌍 존재. 맞습니다. 답은 오 번. 오늘은 두 문제만 풀었는데요. 평소에 제한효소 문제에서 표 해석은 뒤로 하고 인식서열만 계속 찾고 있는 분들은 시간을 줄일 수가 없어요. 이 문제를 온전히 잘 풀 수도 없어요. 그 방법대로만 기출 분석을 하면 실력이 늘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인식서열을 가닥에서 찾아내는 그 방법을 최대한 배제하고 표 해석만 해보세요. 모든 문제를 표 해석부터 연습해보세요. 그게 다 자연스러워진 다음에서야 여러분이 인식서열을 가닥에서 찾을 수 있는 자격이 생기는 겁니다. 나머지 문제도 일단 올려둘 테니까 그거 다 풀어보시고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